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부터 7절까지 우리 오늘부터는 이제 성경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절, 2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요단을 건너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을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한 주 한 주만에 뵈니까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이제는 조금 완연한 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이제 땀이 나기 시작할 때가 <laughs> 온 것 같아요. 어느덧 3월이 되어가지고 이번 연도를 시작한 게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3월이라니 라고 하면서 한 해가 정말로 빠르게 지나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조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 해 표어를 이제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라는 주제로 기도하며 나가고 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에 먼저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져야 할 텐데 그 삶을 살다 보면은 그러한 일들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을 제가 제 모습을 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꾸만 묵상하다 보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저의 연약한 모습들이 보게 되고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면은 다시금 또 작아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또 말씀 가운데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또 힘을 얻는 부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들을 보니까 말씀들의 나의 모습을 비춰보면 내가 작아질 수밖에 없지만 다시 말씀 가운데 나를 또 비춰주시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계속해서 관계를 맺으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시지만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들 같은 사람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되니까 분명히 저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 너무나도 작아지고 부족한 모습들이 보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생각하면은 다시금 기대감에 일어서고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볼 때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우실 때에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뒤에 모세라는 이 지도자를 앞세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순탄한 길을 가게 되냐라고 한다면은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광야 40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 광야를 걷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광야 40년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40년 동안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을 한 뒤에 이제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앞두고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냐면은 그 리더십의 승계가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모세라는 그 지도자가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 전에서 멈추게 하셨고 이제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데에 새로운 여호수아라는 이 리더십의 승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어떠한 사람이었나요? 그 창세기 그 출애굽기 가운데 보게 되어지면은 모세의 시종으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처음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에 갈렙과 함께 믿음으로 고백했던 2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리더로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리더로 세워져 본 사람들은 조금 알 것입니다. 리더로 세워졌을 때, 어떠한 장으로 세워졌을 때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인가요? 그 장을 세워졌을 때 가장 두려운 것은 바로 내가 과연 그러한 장을 맡은 리더를 맡을 자격이 있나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전에 리더가 모세라는 이 위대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다면은 이 여호수아는 자신이 리더로 세워졌을 때 숨이 턱턱 막혔을 것입니다. 이 엄청난 큰 부담감을 안고 가는 이 사람들에게 이 여호수아에게 어떠한 마음이 있었어요? 내가 리더로 세워졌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떠한 조그만 일이 틀어지거나 부족한 모습이 되게 되어지면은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손가락하지 않을지라도 어떻게 돼요? 스스로는 아, 전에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과 기도했을 때 순탄하게 쑥쑥쑥 갔는데 내가 리더로 잡으니까 이렇게 조금 틀어지는 것 같네 라고 생각하면서 혼자서 자괴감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는 이러한 걱정을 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신가요? 여호수아서 1장 5절과 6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여호수아가 생각하기로 분명히 두렵고 많은 부담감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자신이 그토록 섬기고 자신이 위대하다고 생각했던 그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인 자신에게도 함께 하시겠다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시나요? 내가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먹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 교회에도 앞으로 많은 리더들이 뽑히게 되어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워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야 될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어떠한 사람과 비교하는 모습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나에게 이루실 그 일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내 모습을 바라보고 나에게서 좌절하고 끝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일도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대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각오를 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시나요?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통해서 나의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심에도 네가 분명히 지켜야 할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요구 조건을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그 요구 조건이 무엇인가요? 여호수아서 1장 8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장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날 생각하는 내가 무언가 자격증을 따고 내가 어떠한 스펙이 있어야 되고 경험이 있어야 되고 환경이 돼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만 요구하셨는데 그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라고 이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광야 40년 동안 경험했던 사람의 방법과 계획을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애굽 가운데에서 어떻게 출애굽하게 하셨는지 이 사실들을 경험하였다면은 이제 내가 앞으로 있을 때에 어떠한 환경 가운데 사람의 말 가운데 방법 가운데 의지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함께하였던 그 광야 40년 동안 함께하였던 그 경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들을 의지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용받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수많은 조건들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무언가를 맡겼을 때 나는 이래서 안 될 거야, 나는 이런 것이 부족하여 안 돼 라고 하면서 자신을 낮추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시키실 때에는 어떻게 돼요? 그 방법 가운데 어떠한 수많은 스펙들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삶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날 우리의 삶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요? 다시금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오늘날 요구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수많은 자질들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들은 분명히 도덕적으로 괜찮아야 될 것이고 어떠한 선한 일을 해야 될 것이고 어떠한 정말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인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질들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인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돼요? 내 모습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는커녕 도덕적인 결함도 있고 어떠한 문제적인 문제도 있고 그러한 것들이 너무 많은 우리의 삶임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좌절하면 되느냐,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한 가지 요구 조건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내 삶이 어떠한 도덕적으로 무너졌고 어떠한 삶으로 무너졌을지라도 그 무너짐에서 끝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그 삶에서 단순히 구원받았다라고 해서 우리의 삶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를 마음을 닮아갈 수 있는 성화의 과정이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무너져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돼요? 무너짐에서 끝내면은 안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약의 말씀에 보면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요구 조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판 제자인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이제 그 제자들이 봉사와 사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 제자들을 다시금 세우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고안해낸 것이 무엇이냐면은 사도행전 1장 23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두 사람을 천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이 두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두 사람을 천하였다라고 합니다. 두 사람을 추천하여서 제비를 뽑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추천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단순히 이 제비를 뽑는 방법은 이제 하나님께서 택하였다라고 하는 이 방법대로 뽑습니다. 그러나 추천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사람들 앞에서 모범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요구하시는 방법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서에도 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또 어떻게 돼요? 세상 가운데로 이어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그 세상 가운데 이어진 삶을 우리가 온전하게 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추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살다 보면 어떻게 돼요? 필연적으로 우리의 삶, 일상적인 삶 가운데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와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자꾸만 말씀 가운데 죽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묻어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하나님 앞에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세워짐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의 리더자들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때론 넘어졌을 때 위로하시고 때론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갔을 때에 채찍질하시면서 우리를 세워가십니다. 그 세워진 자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요? 분명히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은 삶을 편하게 사는 것 같지만, 그리고 악을 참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게 되어지면은 너무나도 쉬운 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살다 보면 어떻게 돼요? 분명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요? 분명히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지고 여러 가지 문제를 당하게 되어질 것인데 그때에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계시나요? 에스겔서 3장 2절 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장 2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분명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게 되지만 이것을 뛰어넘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라고 이야기하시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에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품고 있을 때에 여러 가지 시험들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입니다. 또한 신약의 디모데를 보게 되어지면은 디모데는 이제 에베소 교회에 파송받은 사람인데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파송할 때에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아무래도 디모데가 어리고 에베소 지역이 당시에 하나님을 도저히 알지 못하고 우상숭배로 가득한 지역이기 때문에 걱정이 된 마음에 편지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권면한 것은 무엇이냐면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담대할 것을 부탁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디모데전서 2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디모데에게 바울은 첫 번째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머지 것은 여기서 조금 알겠는데 도고가 무엇이냐고 한다면은 바로 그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로 중보기도인 것입니다. 죄로 끊어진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이들을 잇기 위해서 기도로 중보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웠다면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은 그 다음 해야 될 일들, 감당해야 될 일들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내가 말씀으로 이제는 도고하는 것, 중보 기도하는 것, 주변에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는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흐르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지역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하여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3월부터는 이제 한 주에 하루를 정해서 함께 전도를 하려고 합니다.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로 전도해 주시고 함께 중보해 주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본문을 통해서 그리고 성경의 여러 부분들을 통해서 리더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세워져 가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한테 이야기하는 것은 어떻게 사람들이 세워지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세워지는 방법은 사람의 방법을 이야기하는 성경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세워지냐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사람들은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경에서 여호수아를, 디모데를, 그 어떠한 리더자들을 세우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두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앞에 사용받는 사람들을 잔잔히 살펴보게 되어지면은 분명히 환경도 다르고 시대도 다르고 그들의 어떠한 위치도 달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공통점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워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어떠한 특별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 그 특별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특별함이 아니라 바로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를 찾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를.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부족한 것 같은 저와 여러분들 같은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양들을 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수많은 강대국들을 쓰러뜨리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를 드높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흐르는교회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자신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분명한 사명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주신 사명들을 잘 붙들고 살아낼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명 붙들고 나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레 겁먹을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 주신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그 사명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능력을 주시는지 경험하실 수 있는 우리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